이 발은 세계 최고의 발레리나 강수진의 발입니다. 물집, 상처, 변형된 발가락. 하지만 사람들은 이것을 가장 아름다운 발이라 불렀습니다. 수천 번의 점프와 착지, 고통을 참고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아름다움은 겉모습이 아니라 헌신에서 나옵니다. 믿음의 길도 같습니다. 쉽지 않지만 경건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 길 끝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육체의 노력은 잠깐입니다. 경건은 현재와 영원 모두의 약속이 있습니다. 오늘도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시작하세요.
나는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받을까 두려워함이라. 고린도전서 9장 27절 말씀.
이 영상은 비디오스튜로 제작되었습니다.
생명수의강교회에서 전하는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생명수의강교회는 경기도 성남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합니다.